이르렀습니다. 요한복음 1장은 프롤로그고 이후는 유대 땅에서 스토리가 전개되고 이제 4장에서 예수님께서 고향 갈릴리로 가시면서 사마리아를 경유해서 가는데 그곳에서 한 이야기, 그리고 4장 뒤쪽에는 고향 갈릴리 도착하셨고 첫 기적을 일으켰던 가나에서 왕의 신하의 아들을 치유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5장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이동하시는 예수님인데요. 계속 움직여 가시는 예수님이지요. 계속 전진해 가시는 예수님 모습입니다. 그때는 명절이라 나와 있는데 어떤 명절인지 성경은 소개하지 않습니다. 이 예루살렘은 산 위에 있는 성으로 된 도시인데 문이 여러 개 있습니다. 열 몇 개 있다고 하는데 문마다 출입의 목적이 조금씩 있습니다. 서울도 가면 큰 대로는 이 왕이나 양반들이 다니는 길이 있고 옆에 피맛골이라고 하는 또 일반인들이 다니는 길들 있지요. 그런 것처럼 이 예루살렘을 출입할 때 문의 목적이 조금씩 다르는데 이제 성전에 제물로 쓸 제물들이 들어가는 문을 양문, 거기서 그 양은 그 염소 양할 때 양입니다. 양문이 있고 그곳으로 들어가면 이 산 위에 있는 도시기에 인공 연못이 있는데 그 못 이름이 베데스다. 그러니까 양들이 그리 들어오면 양들을 깨끗이 씻어서 제물로 쓰기 위한 못, 또 그 안에 물이 없으니 필요한 물을 쓰기 위해서 베데스다라는 인공 못을 지금 만들어 놓고 있고, 오늘 복음의 현장은 그렇습니다. 베데스다 이 말은 히브리어로 베트는 집이고 헤세드, 인애, 사랑, 긍휼, 자비, 하나님에 대한 가장 어울리는 단어라는 헤세드를 써서 베데스다 연결이 돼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긍휼의 집, 자비의 집, 하나님 사랑의 집, 연못 이름이 그렇게 붙어 있습니다. 큰 건물 옆에 있으니 행랑이 있는데 우리가 줄행랑 치다 그때 그 다니는 그곳이 행랑이죠. 그 행랑에 많은 병자들이 누워 있습니다. 행랑가로 누워 있는 병자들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앞을 보지 못하느니, 또 다리를 저느니, 움직이지 못하느니, 성경 많은 병자들이 그곳에 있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그곳에 있는 이유는 그 사람들의 전통 속에 베데스다 연못에 물이 동할 때, 움직일 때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움직인다고 하는 그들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때 그 연못으로 점프해 들어가면 누가 들어갔든지 낫더라 하는 어떤 민간 신앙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베데스다 연못과 행랑에는 많은 사람들이 거적을 두고 아니면 자리를 펴고 지금 있는 모습이 오늘 복음의 현장입니다.
성경에 보니 거기에 38해 된 병자가 누워 있습니다. 38년 세월입니다. 누워있다는 이 단어는 움직이지 못하고 손가락도 깜딱 못하는 지금 그런 상태인데요. 38년 된 병자, 혹시 여러분 상상이 되신가요? 그가 누워있는 삶의 자리는 어떤 자리였을까요? 이 38년 된 병자 그 자체가 누워있는 모습을 떠올려 보면 치유와 회복을 바랬던 그 긴 시간, 그렇게 낫기를 소망하면서도 낫지 못한 인간의 비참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모습이지요. 자신의 실패를 알면서도, 자신의 실패의 패턴을 알면서도 고통의 사슬을 끊지 못하고 과거에 머물러 있는 모습, 이 사람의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이 사람의 삶의 자리는 오늘 어떤 자리일까요? 성경이 이야기하는 대로 38년 오랜 시간이지요. 오랜 시간 동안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입니다. 반복되는 치료와 실패, 그리고 끝이 보이지 않는 고통 속에 지쳐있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또한 이 사람은 심리적 고통을 겪고 있는데요. 오랜 시간 동안 병상에 누워있는 모습 생각해 보면 더욱 그렇습니다. 단지 육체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과거의 트라우마, 관계의 단절, 상실의 고통 등으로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사람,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데 도와줄 아무도 없습니다. 관계는 다 끊어졌고 소원해졌고 주변의 무관심과 냉대 속에 외롭게 그 연못에 넣어줄 사람 없다 이야기합니다. 또한 이 사람은 육체적인 심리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고통도 받고 있지요. 명절입니다. 얼마나 신이 나겠는가요? 원근 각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찾아와서 예루살렘은 들썩들썩하고 만난 사람들은 기쁨으로 음식을 나누며 서로 안부를 물을 겁니다. 아이들은 뛰어다녔겠지요. 그런데 그 자리에 가지 못하고 베데스다 연못가에 누워서 신음하는 그 현장, 정신적, 심리적 고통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소외된 사람들이지요. 이 베데스다는 참으로 역설적으로도 하나님 은혜의 집이란 이름을 가졌는데 그곳에는 경쟁만 남아 있습니다. 누가 먼저 왔는지 누가 더 중한지에 상관없이 가장 먼저 뛰어든 사람이 그 물에 뛰어들면 낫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떤 질병을 가지고 있는데 먼저 뛰어든 사람이 고쳐집니다. 얼마나 아비규환이었겠는가요? 얼마나 무질서했겠고 나만 나으면 되지 다른 사람 먼저 나으라고 기다렸겠는가요? 그 경쟁과 무질서의 현장입니다.
실패자들은 모두 상처로 얼룩진 그곳, 패배자로 남아있을 그곳이지요. 그곳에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 자리는 성전에 올라가 예배할 수 없는 영적 무기력과 또 영적 메마름으로 고통받는 자리이지요. 영적 공허감, 갈급함을 느끼면서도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누워 다른 이들을 탓하고 세상을 탓하고 자신의 팔자를 원망하고 불평한 그곳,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그 자리에 변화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 38년 된 병자를 향해 다가가셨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신 예수님께서 성전으로 올라가지 않고 베데스다로 찾아가는 것은 큰 은혜입니다. 명절로 들떠있는 예루살렘이 아닌 가장 아프고 가장 소외되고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상처 입은 이들이 있는 연못가로 예수님은 찾아가셨습니다. 그것이 은혜이네요. 예수님이 발걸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교훈이 됩니다. 우리의 발걸음은 어디를 향하기 원하는가요? 예수님은 낮은 곳, 아파하는 곳, 눈물을 흘리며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을 봐야 하는 자리, 질병으로 인하여 상처나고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신음소리 있는 그곳에 예수님께서 향합니다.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원망과 불평, 미움과 한계 봉착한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오늘 다가오십니다. 이것이 큰 은혜입니다. 베데스다의 방법은 선착순 경쟁의 방법이었다면 예수님의 방법은 은혜입니다. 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아멘. 예수님의 시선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세상을 처음 창조하시고 가장 먼저 하셨던 것이 보시고 좋았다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목자 없는 양떼처럼 흩어져가는 그들을 보면서 긍휼히 여기고 가슴 아파하셨죠. 오늘 예수님은 베데스다 연못가에 오셔서 38년 된 그 환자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질병이 오래된 것을 아시는 분, 예수님의 행동 패턴은 보시고 아시는 분입니다. 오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시고 예수님은 여러분을 아시는 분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질문을 하십니다. 여러분 낫기를 원하신가요? 여러분 낫고자 하십니까?
왜 예수님은 이런 질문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묻지 않고 치료를 하셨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만 성경의 가르침은 늘 여러분의 의견을 존중하는 방식이었지요. 탕자의 아버지는 탕자가 재산을 요구하고 떠날 때 과감하게 떠나라 하신 분, 가로막지 않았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범죄를 막지 않고 아담의 선택을 바라보신 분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의지를 묻고 있습니다. 낫고자 하는가? 오랫동안 질병을 앓아온 사람은 질병을 안고 살아가는 것이 일상이었을 겁니다. 38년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구걸하며 사는 사람은 구걸하는 그 삶에 병자의 그 자리가 제일 편안하고 익숙했을 겁니다. 그런데 치유를 받으면 호구책이 없어져 위험에 처합니다. 치유를 받음으로 다른 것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치유를 받는 것은 좋은 것 같은데 치유를 받으면 새로운 삶, 모험적인 삶을 살아야 하니 도전이 됩니다. 앞으로 펼쳐질 세상을 알 수 없으니 두렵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에 정말로 치유받고 싶은 갈망이 있는지, 그런 열망이 있는지, 그런 소망이 있는지 묻고 있는 질문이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오랜 시간 병을 앓아온 사람, 사회적으로 심리적으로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마음의 질병과 연혼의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은 더더욱 그렇지요. 우리들이 매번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서 후회하면서도 그렇게 사는 것은 그것이 편하기 때문이지요. 바꾸는 것은 노력이 필요하고 새로운 길을 걷는 것은 두렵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질문은 스스로 두려워하고 있는 그 38년 된 환자를 향하여 네가 낫고자 하느냐, 새 길을 갈 용기가 있느냐, 새 삶을 위하여 과거와 단절하고 새롭게 걸어갈 수 있겠느냐 하는 물음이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하는 이 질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38년 된 병자처럼 앉아 계신 여러분께 예수님은 묻습니다. 여러분 낫기를 원하신가요? 오늘 예수님께서 묻습니다. 낫기를 원하는가? 여기서 낫다 표현은 6절과 9절에 두 번 등장하는데 건강하고 순전하고 온전한 모습입니다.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30년이 지나도 같은 모습으로 같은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 같은 패턴의 실수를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다른 사람을 탓하고 외로워하면서 성장하지 못하고 누워있는 여러분께 예수님은 묻습니다. 낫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낫기를 원하신가요? 짧지 않는 긴 시간 어떤 어려움 속에 그곳에 머물러 감옥처럼 앉아 계신가요? 고통과 시련, 희망이 보이지 않는 절망 속에 빠져있는 분, 때로는 내려놓지 못하는 자존심과 아집과 교만함 때문에 힘들어하는 여러분, 미래가 불안하고 절망하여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여러분, 어떤 사건이든 여러분을 주저앉히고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여러분의 영혼의 감옥 속에 여러분을 넣고 일어서지 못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 다가오셔서 예수님이 묻습니다. 낫고자 하느냐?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 원하느냐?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 낫기를 원하신가요? 이제 8절 9절입니다. 낫기를 원하느냐는 질문에 7절에 병자가 대답하여 주여, 물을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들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 질문을 가만 보면 두 가지 감정은 느껴집니다. 하나는 내가 정말 낫고자 하는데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른 하나는 내가 정말로 낫고 싶습니다. 후자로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38년 된 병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새로운 삶을 결단하고 과거와 단절하고 용기 있게 걸어보고 싶어 합니다. 그를 향해 예수님이 주신 말씀은 8절과 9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치유와 회복이 선언됩니다. 동사 세 개가 나란히 쓰였네요. 일어나라, 들고 가라, 걸어가라. 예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그 자리를 들고 가라. 과거와 상처와 질병과 불가능과 단절하고 일어나, 일어나 걸어가라. 38년 너를 묶고 있던 그 자리에서 일어나 걸어가라. 38년 동안이나 앓아 누워 있는 사람, 과거의 자리에서 꿈쩍도 않는 사람에게 새 사람을 살아가라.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이 치열한 베데스다 연못가가 아니라 새로운 삶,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이라. 이곳이 아니니 일어서서 들고 걸어가라. 예수님 명령하십니다. 오늘 복음은 이 예수님의 말씀 앞에 그 사람은 일어나 자리를 들고 즉시 걸어갑니다. 만약 그 사람이 예수님에게 대한 불신이 있었다면 그는 결코 걷지 못했을 겁니다. 38년이나 병석에 누워 있었으니 그에게 일어나라 하는 이 말은 그가 어떻게 신뢰할 수 있었겠는가요? 그러나 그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일어나라 하는 말씀은 병자의 내면을 흔들어 놓고 영혼에 불을 붙이고 생명의 열정을 불어넣는 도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즉시 일어나 걸어갔습니다. 여러분 중에 어째 이런 일이 있을까 묻는 사람 있겠습니다만 오늘 복음의 관심은 그 내용은 아닙니다. 38년이나 묶여있고 38년이나 움직이지 못하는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능력에 따라 일어나 걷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시대 이야기로 바꿔보면 예수님의 말씀은 이러겠다 싶습니다. 이제 더 이상 비참하게 너를 못 살게 굴지 말고 일어나 걸어가라. 어느 누구도 너의 절망을 붙잡아둘 수 없다. 그러니 일어나 걸어가라. 하나님은 네가 쓰러져 누워있기를 바라지 않는다. 그러니 일어나 걸어가라. 너는 소중하고 아름다운 존재니 일어나 걸어가라.
이제 일어나 들 것을 들고 걸어가서 내 삶을 아름답게 꽃처럼 피어내라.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일어나 들고 걸어가라. 아름다운 복음입니다. 38년 된 병자에게 예수님 다가오셔서 그 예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보고 아시는 분, 여러분의 오랜 영혼의 질병, 내면의 감옥에 갇혀있는 여러분을 바라보시며 여러분을 사랑과 긍휼로 바라보시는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낫고자 하느냐 묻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어나 들고 걸어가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아멘으로 화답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계속 떠오르는 영화가 쇼생크 탈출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 보셨을 것 같은데요. 평론가들에게 그리고 관객들에게 역대 최고의 영화라는 찬사를 받는 작품입니다. 올해는 개봉 30주년이라고 또 올해 재개봉을 하기도 했던 영화 쇼생크 탈출. 원제는 이제 쇼생크는 감옥 이름이고 원래 원제는 리뎀션, 그러니까 쇼생크 리뎀션이 영어 제목이지요. 기독교적 시각에서 많이 해석될 수 있도록 구성된 영화입니다. 마치 쇼생크 탈출은 베데스다 연못과의 회랑처럼 비춰집니다. 그곳에는 많은 죄수들 이야기가 있고 그 안에 앤디 또 레드 이야기가 중심으로 흘려갑니다. 후반전에는 이 제목이 암시하는 것처럼 앤디는 조그만 손망치 하나로 그 감옥을 탈옥을 하고, 앤디와 브룩스는 40년, 50년 감옥에 수감 생활을 한 후 가석방이 됩니다. 감옥에서 벗어난 이야기입니다. 요 중요한 주인공들이 등장하는데 브룩스는 50년을 감옥에서 지내고 석방을 하는데 감옥 안에서 도서관 사서를 하면서 감옥 생활을 굉장히 잘합니다. 오랜 <laughs> 시간 동안 그곳에서 지내는 법을 알고 있는 사람이고, 레드도 감옥에서 못 구하는 것이 없는 유능한 사람입니다. 감옥에 최적화되어 있는 사람들이지요. 앤디는 탈옥을 하고 영화 후반에 가면 이제 브룩스와 레드의 가석방 이야기가 중심을 이루어 가는데요. 영화는 브룩스와 레드가 같은 차를 타고 같은 식료품점에서 같은 일을 하고 같은 숙소에서 지내는 것을 보여줍니다. 가운데 있는 브룩스는 50년 동안 감옥에서 지냈기에 가석방이 되어 나와 본 세상은 매우 낯설고 매우 두려웠습니다. 바깥은 너무너무 변했기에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았습니다. 무엇보다 그를 힘들게 한 것은 일상생활에서 모든 것을 선택하고 자신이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결국 브룩스는 낯선 환경에 적응을 하지 못하고 자살로 생을 마감합니다. 감옥에서 50년을 보냈는데 석방이 되니 생을 마감한 겁니다. 여기에 비교되는 인물이 모건 프리만이 역할을 했던 레드라는 인물입니다. 그도 40년 동안 감옥에 있다가 가석방이 되어 세상에 나옵니다. 레드도 브룩스와 똑같은 고민을 합니다. 레드도 브룩스와 같은 세상이 두렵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감옥 안에서 그랬던 것처럼 그 스토어에서 일을 하면서 화장실에 갈 때 손을 들어서 화장실을 가고 싶다고 의사표시를 합니다. 그러자 매니저가 이야기를 합니다. 화장실 가는 것 허락받지 않아도 돼. 레드는 고민을 합니다. 나는 평생 허락을 받지 않으면 한 방울도 안 나오는데 나는 여기가 두려워, 무서워, 돌아가고 싶어. 감옥 안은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감옥 안에는 부부싸움도 없고 생활비 걱정 안 해도 되고 저녁에 뭐 먹을까 뭐 할까 염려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고 책임질 일은 없었지요. 감옥 안에는 다 있었고 오직 자유만 없었습니다. 자유만 맡기면 모든 것이 해결되지요. 안전한 곳입니다. 늘 간수들이 지켜주고 있으니 안전한 곳이지요. 그런데 바깥 세상은 자유는 있지만 모든 것을 책임지며 살아야 하는 곳입니다. 베데스다 연못가는 마치 감옥과 같습니다. 그저 누워있으면 38년 동안 살아갈 수 있는 곳. 그러나 그곳에 한 가지 없다면 자유가 없고 책임이 없지요. TV에 이 영화를 해설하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과 잠깐 시청한 후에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There's a harsh truth to face. No way I'm gonna make it on the outside. Only one thing stops me. A promise I made to Andy.
앤디의 탈출도 뭐 중요했지만 진정한 의미의 탈출은 레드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모두 노심초사하잖아요. 왜냐하면 레드의 영화적 안에서의 서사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을 하는 사람의 서사를 쫙 따라가지고 있거든요.
브룩스.
네, 하나의 예고편처럼 브룩스를 보여주잖아요.
Bagging groceries at the Foodway.
You, Louis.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아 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앤디가 은근슬쩍 주고 갔던 어떤 낚싯줄을 잡길 바라고 잡길 바라고 잡길 바라고, 그래서 그가 끝내 그 마을을 찾아가는 장면으로 넘어갈 때 모두가 안도하는 거예요.
나 하나 없어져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겠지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대사인데 브룩스는 그걸 죽기 위해서 썼고 그 말을.
I doubt they'll kick up any fuss. Not for an old crook like me.
레드 같은 경우는 그걸 살기 위해서 썼다라는 거죠.
Parole violation. Of course, I doubt they'll toss up any roadblocks for that. Not for an old crook like me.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길들여져 있는 인간이 어떻게 그것을 깨부시기로 결심하는 용기를 갖는가? 그것은 앤디가 굴을 파는 용기만큼 사실 의미 있는 용기인 거죠.
맞아.
I hope to see my friend and shake his hand. I hope the Pacific is as blue as it has been in my dreams. I hope.
쇼생크 탈출이 지금까지도 많은 관객들한테 감동을 주는 이유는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말라는 이 강력한 메시지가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탈출이 서스펜스가 되고 카타르시스가 되는 게 있어요. 탈출의 방법이. 그러니까 이를테면 왜 굉장히 유명했던 드라마도 하나 있었죠.
프리즌.
네, 프리즌.
프리즌 브레이크.
이거 프리즌 브레이크 같은 경우도 뭐냐면 어떻게 탈출하는 막 문신으로 지도 나오고 막 이런 게 있어요.
그죠.
근데 또 어떤 탈출이 있냐면 벗어나려는 의지라는 것이 우리에게 카타르시스를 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서 어떤 그거의 원형이 되어지는 그 카타르시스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영화가 쇼생크 탈출인 것 같아요.
아마 영화의 일부만 소개가 돼서 전달이 좀 덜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집에 가서 한번 보셔도 좋을 영화입니다. 브룩스와 레드의 자리에서 생각해 봅니다. 어릴 적 감옥에 들어가서 40년, 50년을 감옥 안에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석방을 시켜주는데 세상에 나오니 모든 게 변해 있고 세상은 두렵습니다. 브룩스는 그 두려운 세상 앞에 자살을 선택하고 레드는 새로운 길을 내걷는데 그 새 길을 내걷게 만들어준 사람이 앤디로 나오는 그 친구, 그 친구가 말한 희망입니다. 두려움은 너를 죄수로 가두고 희망은 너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두려움은 너를 죄수로 가두고 희망은 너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하면서 희망은 좋은 것입니다. 아마도 가장 좋을 것이에요. 그리고 절대 희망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앤디가 감옥을 밖으로 나왔을 수 있었던 것도 이 희망에 따라 나왔습니다. 레드가 죽음을 택하지 않고 삶의 길을 걸었던 것도 이 친구와 나누었던 희망의 약속이지요.
38년 된 병자, 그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브룩스처럼 절망을 택할 수도 있었고, 예수님 만난 38년 된 병자 레드처럼 새길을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38년의 질병, 우리도 생각해 봅니다. 억압 속에 길들어진 인간이 어떻게 탈출할 수 있을까요? 오랫동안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의식 구조, 오랫동안 내 마음속에 앓고 있는 질병, 우리 사회의 질병, 내 몸을 연약하게 하는 질병들 어떻게 깰 수 있을까요? 오늘 복음은 그것을 정면으로 도전합니다. 38년 그 자리에 꼼짝움짝 못하던 그에게 예수님 다가오셔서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일어나 들고 걸어가라 말씀합니다. 감옥에서 벗어나는 것보다 더 힘든 것은 마음의 감옥을 벗어나는 것이라 영화는 이야기합니다. 희망은 위대한 승리를 보여줍니다. 희망은 사람에게 자유를 주고 자유한 인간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며 그 선택을 통해 인간은 가장 아름다운 존재가 됩니다. 우리는 교도소 안에 있는 그 사람을 아름답다 하지 않습니다. 갇혀있기 때문이죠. 자유롭게 살지 못하기 때문이죠. 이 건물 안에 갇혀서 평생 하늘을 못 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불행한 일인가요? 쇼생크의 감옥은 바로 그런 희망이 없는 곳, 자유가 없는 곳, 베데스다 38년은 바로 그런 곳입니다. 희망과 자유가 없는 곳, 억압 속에 길들어져 갇혀있는 곳. 오늘 그곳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38년 동안 누워있는 병자에게 새로운 세상, 새로운 희망, 자유를 선포합니다. 일어나 들고 걸어가라. 기독교는 희망의 종교입니다. 최근 희망의 신학자라고 하는 유르겐 몰트만이 세상을 떠났는데요. 우리는 희망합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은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로마서 8장 24절에서 25절 나와 있습니다. 바울은 여러분은 소망으로, 희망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러니 믿음으로 인내하십시오 하고 소망과 인내를 우리에게 제안합니다. 천로역정을 쓴 존 번연, 믿음은 건강하면 소망은 결코 병들지 않는다. 믿음이 건강하면 소망은 결코 병들지 않는다 하면서 순례자들에게 필요한 것이 소망임을 이야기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복음에 38년 누워있는 환자는 누구의 모습인가요? 예수님은 그 용기, 희망과 자유를 그에게 주셨습니다. 쇼생크 탈출에서 앤디의 손에 작은 손도끼가 교도소 담을 허무는 도구가 되었고, 레드에게는 친구 앤디의 희망이 도끼가 되어 그 감옥에, 영혼의 감옥의 문을 부셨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여러분에게는 예수님의 말씀, 이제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하신 이 말씀은 여러분의 육신의 감옥, 영혼의 감옥을 부수는 날카로운 도끼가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어나 걸어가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보고 알고 계십니다. 가장 큰 은혜이지요. 예수님은 오늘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당신이 누워있는 그 자리가 감옥인 줄 아느냐? 옛 일로 과거로 얽매여서 살아가고 있는 그곳이 감옥인 것을 아느냐? 이 질문에 내가 걷기를 원합니다. 내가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응답할 수 있는 여러분, 은혜입니다. 가장 큰 은혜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신 이 말씀을 희망의 언어로 받고 이 말씀에 즉시 일어나 걸어가 새로운 삶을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이 38년 된 병자 이야기는 계속 펼쳐지는데요. 예수님이 다시 그를 만났을 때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하면서 인생의 가장 중심에 하나님 모시고 살아가는 삶으로 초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갇혀있는 마음의 감옥, 그 벽을 허무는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낫기를 바라신가요? 경쟁하는 인간이 아닌 희망과 인간의 위대한 승리로 남고 싶습니까? 내가 낫고자 하느냐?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아멘.